포인트 적립하세요. 결제해드릴게요. 카드 안. 아, 근데 오늘 웨이팅이 없어서 좋다. 귀엽다. 얘는 차슈. 나는 이거 간수. 자주 놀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어디 가는 건 귀찮아요.
내일 어버이날이잖아.
아, 그렇네.
언니 엄마 아빠는 잘 지내시지? 그럼 되게 잘 지내. 며칠 전에도 태백 가서 만났어.
아, 그래? 우리 아빠 못 가.
그래도 우리는 큰아빠가 제일 대단하다 하잖아.
근데 걔는 진짜 바빠. 걔는 술 진짜 아예 안 먹어. 지금 연애 안 하고. 응.
이나?
언니 선지아빠 튀어봐?
어?
선지아빠 튀어.
선지학구 요즘 다 뭐 튀라고 그 얘기하더라? 뭐 튀라고? 그게 드라마야?
어. 아? 빨리 보라. 같이 일하자 이런단 말이야.
아, 진짜? 그럼 미국으로 간다고?
LA로 가면 갈 생각도 있는데.
밖으로 가보자고. 초콜릿 아주 한적해. 어떡해. 차가우네. 응? 뭐야? 예쁘다. 케이크 너무 귀엽다. 귀엽잖아.
나이 먹.
짜자자잔. 어, 저 있다. 쟤네가 뭐지? 거위. 거위. 얘네 봐, 쉬고 따란, 웨이팅이 없어. 어, 이거 귀엽다. 이런 거.
짱 많긴 하네.
이게 다 팔린다는 거잖아.
뭐 먹을까?
언니, 나 이거 올리브.
이거?
어, 올리브 오일.
블랙 올리브?
어, 엄마 봐.
아, 엄마?
어. 뭐 이런 곡식 이런 거 좋아해요.
아, 어른들, 어른들.
아빠, 엄마가.
이거 시나몬이다, 엄마.
음,
근데 이런 거는 오늘 바로 먹어야겠는데, 저런 거는?
음.
그치? 뭐 먹을까, 우리?
언니 집에서 먹을 거.
오늘 먹어?
어. 나눠 먹어야겠다. 소금빵도 있네.
소금빵 너무 많이 먹어.
플레이.
아, 나 뭐 먹지? 배불러서 손이 안 가네, 근데. 페퍼로니?
언니 좋아해?
나 이거 먹어. 나 이렇게.
어, 이거 하나, 무화과 블루베리 하나 시켜줘.
이거?
어, 무화과 블루베리. 아, 엄마 아빠가 좋아하는, 어.
이거? 블루베리 먹을래?
어, 어.
우와.
들어주시고요. 결제 세 번째로 샌드위치 보냉포장 필요하실까요?
더 좋은 거 드려야 되는데. 베이글밖에 드리지 못했다. 네.
나 찍었어.
끝.
근데 이게 약간 열받아가지고 그런가? 그 화면이 어두워.
그치, 이거 보정해야 돼. 너무 센 빛이야, 지금.
어, 지금 이거 핸드폰은
아니, 어제 너 거 남아서 하은이 할인이도 만들어줄 것 같거든.
이렇게 했다고.
그건 꺼내야 될 것 같은데?
음.
너무 귀엽잖아.
꺼내고 김가인한테 다.
어. 두둥.
두둥
두둥.
두둥 두둥.
귀요미 나타남.
야, 살살 조심조심.
어, 귀여워. 진짜 내 스타일이네.
너무 예쁜데?
너무 예쁜데?
야, 이따 봐. 이건 넣어놓.
진짜 장난 아님.
야, 근데 진짜 해, 야, 해.
남산.
나 김가영한테 욕 처먹을 것 같아.
따라라라라라랑.
김치. 야, 차라리 여기가 막 화이트해. 아까 거기서 지금 많이 찍었. 아, 그래? 이미 찍었어?
응. 열정적, 열정, 열정. 서순라길.
저 한번 서봐.
나와버림.
케이크 자랑해. 야, 한번 서봐.
날씨가 좋아가지고. 찌링. 근데 이거 한 3시간 아니야?
테라스 갖고 싶어.
재봉틀은 선영이야. <laughs> 선영이. 여기 사람 너무 많아.
뭔데 왜 왔는데?
날씨 근데 너무 좋다.
그러니까 얘 살찌면 살찌기 싫어진다.
어, 맞아 맞아.
나도 그래.
진짜.
야, 우리 좀 경치 좀 사진 찍자.
경치?
야, 내가. 야, 근데 여기 한번 서봐봐. 너무 이쁜데?
<laughs> 아무도 안 써.
서봐. 한 명 서봐, 얘들아.
띠링.
즐겨 즐겨. 진짜 너무 민망하거든. 즐겨 즐겨.
그래. 안전하게 먹자.
뭐든 됐겠지.
어, 산이.
너 뭐 올렸니? 그럼 나는 맥주를 올려야지. 씨 아니었냐? 맨날 헷갈리더라.
맥주.
야, 니 연습해서 해봐. 팔아봐. 이런 거 좀.
아, 미쳤다.
아, 미쳤다 진짜. 아, 유튜버 씨.
미쳤다.
참 나눠져 있는데 일단 소급은 5회.
찹찹.
근데 다리가 짧아, 믹스라서. 사진 찍으면 그냥 다 달라. 그래서 내가 아니 왜냐면 그 장소는 오빠 어떻게 사진 다 달라 이랬더니
다른 데서 못 찍었으니까
괜찮은데? 오픈.
Open the door. 언니들 언니들. 아예 간지나게 두 컷 어때?
그럼 누가 가져가?
아니. MZ 척해 빨리.
아, 그거 아니야?
뭘 가져가? 가위바위보 할 거야?
미안해. 얘들아, 그리고 친절하게 얘기해줄 수 있잖아. 너무한 거 아니야?
야, 정수리 어, 이거 귀엽다.
아. 우선 V.
이거 소희 가운데 하나.
그래.
어때? 소희 생일이니까. 응, 오케이.
골라봐. 야, 이거 어때? V 크게 나온 거?
근데 다 괜찮은데?
이거.
이게 나?
응.
뭐 다 괜찮아. 응. 어, 귀여운데. 야, 바꾸자. 순서를 어때?
네, 뭐 디테일하게 해보세요.
어떻게 바꾸냐? 아, 이거랑 이거지?
야, 고르고 나와.
응. 그래. 아니, 채솔씨 왜 또 혼자 없냐고.
야, 너무한다.
어때?
어, 귀여워.
너무 잘 나왔다. 근데 이거 스캐너 이거 우리 스캐너 동영상이 오히려 귀여운 것 같더라.
귀여워.
아니 사진 너무 잘 나왔네. 마음에 들었어요. 이게 아주 마음에 들어요. 괜찮아요.
응.
저 포장마차는 뭐야? 이게 뭐야?
지금 다 행복하죠? 자리 편하죠?
저는 제육볶음이요.
네네.
염통도 있어.
제육볶음이요?
야, 염통 꽃일까?
야, 이런 데는 제육이 찐 아니야?
야, 닭발 먹자.
물어보자, 물어보자.
닭발도 좋아.
염통.
나 다 먹어봐.
띠 선물.
감사합니다.
뭐 샀는데? 이게 뭔데?
별거 아니고요.
한번 봐보자.
진짜 별건 아닌데요.
뭐야, 이거 뭐 산 건데?
좀 자랑하기 그렇네요.
뭐야?
어디 거야?
분리, 근데 분리 거 패키지가 제일 패키지가 예뻐.
이거 분리 거야? 그래, 이거 분리 패키지야. 나 이거 좋아해요.
좋다.
야, 근데 분리향 다 좋아.
야, 예쁜데? 닭발 먹어.
너네가 싫대.
싫다고 하지 않았는데?
주연아, 닭발 싫어?
아니, 먹어, 먹어.
다현이 닭발 싫어?
근데 나 뼈 있으면 나.
아잉.
너 뭐야, 너 유튜브야?
그냥 한번 찍어봤어.
염소.
오, 완전 소금 그 향 난다.
맛있겠다.
딱 5개야.
없어.
난 할증 듣기 전에 갈 건데?
야, 놀다가. 그 간단 얘기 좀 하지 마. 놀다가.
야, 소금장 찍어 먹으니까 개존맛.
오랜만에 만나는데.
그냥 맛있어.
맛있어?
소금장 찍어 먹어봐. 대박, 개존맛.
안 비려.
야!
야, 제가 주섬주섬 꺼낼 때부터 찍었어야지.
야, 얘. 야, 이 가방에서 이거 왜 나온 거야?
아니, 갈아입으려고? 야, 봤어?
아,
아까
아니, 왜?
아니.
주섬주섬 봤어?
야, 뭐 해 갖고 왔어?
야, 야, 추워.
이게 뭐야? 뭔데, 이거?
야, 추워.
아니, 어떤 목적으로 갖고 왔는데?
낮에 혹시나 더우면은
야. 아니, 김수현.
솔 지어주고 있어. 솔 지어주고 있어.
갈아입으려고.
김수현 표정. 뭐야?
진짜 존나 하찮게 봤어, 내가.
그니까.
아니, 여기서 주섬주섬을 꺼내는 게 웃겨.
아니, 지도 안 가. 저게 더울 거라는 걸. 안에 입기에는. 아니라고.
내가.
1+1.
아. 유튜브 한번 해드려.
예. 예.
사람 많아졌어.
예요?
나 이런 얘기 막 하면 안 돼.
네.
모르지 뭐. 야, 누가 마지막이 될지는 아무도 몰라.
그래, 사람들이 모르는 거야.
아니, 나는 근데 솔직히 이 말을 안 믿어. 누가 마지막.
아, 잘하네.
야, 근데 아까 저 옥상 무드랑 너무 안 맞아. <laughs> 내가 갑자기 너무 카메라야.
신발하는 거 더럽긴 해.
아, 오!
소주 조심. 됐어.
감사합니다.
네.
괜찮아요. 여장이 이런 거지, 여장이.
나쁘지?
알지? 제가 좋아. 일단 열심히 해봐.
안 생기면 어때?
아, 근데 나는
너가 벌써부터 굳이?
갖고 싶어서. 야, 축하해. 고생했어.
넌 그렇다 하더라고. 근데 내가 봐도 너가 그렇게 한다고.
예, 가인아 너가 그렇게 한다고. 좋아, 근데 그것도 있었어. 내 주변에는 그렇게 말해준 사람이 크게 있진 않았거든. 그러니까
몇 학번이에요? 진짜.
미쳤다. 와.
오래 갔는데 사람이 야 진짜 이것보다 더 많아.
그치.
그 좁은 천에.